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라이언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벤져스2 에이지 오브 울트론.
저는
다들 아시죠?
네, 저도 이 저도 제발 주세요.
어벤져스2? 어벤져스 2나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나. 아, 추가. 이거는 했었죠?
예, 저 패시.
엄청난 그 여러분들이 많이 그 영화를 보셨을 텐데, 그거 굉장히 인기 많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어벤져스 보다시피, 뜨면이 보다시피 어벤져스가 있습니다. 왜 구멍을 치고만 어벤져스가 있습니다. 이 어벤져스 입고 결투를 할 겁니다. 먼저 자, 히어로 고르죠. 저는 아이언맨 입겠습니다.
패시.
님은?
패시.
이거 누구야? 이제? 여자?
아니, 빨간 얘.
이게?
악마.
자, 여러분들 현재 원서는 지금 예.
어디?
지금 고르고 있는 놈. 그리고 저는 아이언맨 입을 것이고요. 인간적으로 아이언맨이 인기가 많죠?
네, 패시는 아예 그냥 참.
상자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넣어줄 거예요. 여기.
왜 안 되지? 넌 안 보여.
응? 어벤져 택백.
아, 맞다.
아, 너 안 깔았지?
아니, 있는데?
안 켰잖니. 한번 보여드립니다. 볼 겁니다.
빠빠.
저는 아이언맨, 멋지죠? 아이언맨 무기 좀 꺼내겠습니다. 에? 맨 무기. 활.
님들 저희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회수가 너무 안 올라요. 원서는 진짜 최대가 3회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꽤 많이 봐주셨습니다.
아, 저는 아까 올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은하철도 999도 굉장히 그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은하철도 999가 조회수가 89예요.
이히.
자, 어디 가세요?
요.
빨리 와요. 빨리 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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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예, 스피드 빠른 오.
자, 준비. 자, 시작. 저 캐릭터 여기 있어요. 오.
얼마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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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3, 빨리 또 3.
죄송합니다.
2, 3, 빨리 5, 3, 빨리 5, 3. 빨리 와. 지금 방송중에 뭐 하는 거야?
뭐야.
아, 맞다. 아니면 날 수 있지?
뭐야.
아. 아래 구성?
어이?
야, 어디야?
오.
이렇게 아니, 멀리만 가지 마. 뭐, 이제 아, 활 쓰지 말라고!
알겠죠요?
아, 진짜. 어디 갔어? 빨리 와. 아니, 방송을. 죽었습니다. 자, 제가 승리. 일단 제가 승리. 자, 수트 딴 거 입어야 돼요.
아, 저는
뭐 입을 거야?
아,
상자 있는 대로, 상자 있는 데.
나 죽었나?
얘가 여러분들 지금 아! 소리는 지금 어벤져스 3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소리 나는 거 어벤져스 3예요. 이거 소리 있는 거예요.
어? 뭔가 미친머리? 미친머리? 어?
자, 님 뭐 해볼 거예요? 저 토르.
저는 헐크. 아, 헐크래. 저도 토르 안 되죠?
안 돼요. 제가 해서 뭐 있죠?
전 울버린.
울버린 개썩은 거.
울버린 칼 많이 주세요.
아, 울버린 한 방이잖아.
아, 그랬나?
대신 너 이 칼 써, 이 칼. 이 칼.
응. 아, 이거 말고.
쓰레기고. 뭐.
이거 그거. 손톱.
아, 그건 한 방이잖아.
아, 그럼 니도 한 번이잖아, 헐크도.
아니야, 한 방 아니야.
아니, 토르 그거 엄청 세. 한 번 맞아. 한 마리 죽어.
알았어. 하나 줄 거야.
야, 야차, 야차.
나도 이거 템 좀 버려야겠다. 템 버린 거 가져가지 말고. 그거 왜 가지고.
야차, 쓰레기통? 와우.
저기요? 아, 그래. 이거 안 깼어. 아, 나 껴야 돼. 나 슈트 껴야 돼.
야, 이제 초벌전. 배틀 시작.
아, 아직 나 안 깼어.
시작.
아,
뭐죠? 아, 뭐야. 야,
들어와! 아!
아, 진짜.
들어와! 아직 아니야. 다시. 다시.
완성.
아님, 아님. 야, 나 이거 인간적으로 렉 걸렸어. 여러분, 렉 걸렸죠? 인정, 인정, 인정. 야, 야. 여러분들 렉 걸렸대.
저 이제 먹을 거 줘야죠.
야, 여러분들 렉 걸렸대.
나 먹을 거 주라. 진짜 먹을 거 줘야지. 야야야야야야, 지금 머리 터졌어. 아? 진짜 먹을 거 달라고.
왜?
먹을 거 안 줘?
그래, 안 줄게. 야, 너 토르망치 왜 써?
알겠어.
자, 너 킬 쳐버린다.
알겠어.
야. 자, 저 렉 걸렸죠? 인정하시죠?
나중이다.
먹어.
라고.
빨리 먹어.
응?
아니, 어디 있어, 너?
체력 회복. Fight and 토네도.
알았어. 손에 손잡고 걸어. <laughs>
맞아.
야, 너 토르망치 왜 쓰냐고.
나 안 썼다고.
야, 공포, 야, 잠깐만, 나 어떻게 올라가. 아니!
예.
블럭 사고 올라가고 있었구만.
아, 죄송해요.
아씨, 안 해.
죄송.
나 오늘 이모도 안 해. 아니, 블럭 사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죽여?
저 몰랐어요.
걔 모르는 거냐?
체력 회복 안 시켜줌.
What?
뭐해?
이거 울버린 클로스. 님 뭐하세요?
아, 나 토른데 왜?
What?
아, 플라이 못하냐고 너.
저 날 수 있어요, 죽으면.
아, 그냥 너 날면 안 돼. 원래 날 수 있는 능력 아니잖니.
우와, 잠깐만요, 지금 안 돼요?
왜?
싫어서.
나 지금 조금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2차 정도 돼야 승리. 자, 딴 거 있다, 이제. 너 뭐 입을 거야?
전?
아니, 남자 고를게. 나는, 슈퍼맨.
아, 슈퍼맨 안 돼.
왜?
너 엄청 빨라.
알아.
내 걸려.
날지만 않으면 돼.
이거 어디
슈퍼맨 얼굴은 없기 때문에 저는 헐크 얼굴 끼겠습니다.
아, 얼굴은 캡틴 아메리카인데?
아니, 헐크 해도 돼. 봐봐.
저도 주세요.
뭐. 아이고, 빨라.
한번 열어보세요.
뭐. 근데 슈퍼맨 무슨 노래야? 주먹.
왜 죽임?
죽어?
응, 저 슈퍼.
야, 죽네? 뭐.
아, 저 주세요.
뭐죠, 뭐. 얘기를 해.
아무거나. 랜덤.
요거 줄게.
아, 그거 약하잖아.
로보캅 줄까?
로보캅 아니거든요.
캡틴 아메리카 줄까? 스파이더맨?
아니, 스파이더맨.
아니, 뭐, 골라.
토르. 안 되죠?
안 돼. 우리가 다 했잖아. 너 뭐. 아니, 야, 말해.
No no. 그냥 스파이더맨?
죽여봐.
스파이더맨 무기동.
누구죠?
넹.
그리고 요 스파이더맨 무기가 요거. 어머나.
아.
상자 터뜨려버림 얼마나 세면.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상자를 터뜨리죠? 짱.
여기요. 에, 니가 나가야지. 아니, 얘, 내가 쓰레기 좀 여기다 버린다. 이건 가져가지 마라. 스파이더맨 가져가라.
어디긴?
나 슈트 입어야 돼.
난 이분.
야, 나 왜 템 없어졌냐? 아, 입고 있구나?
난 스파이더맨 할 수 있지?
못 나를걸?
뭐하냐?
뭐가? 나 떨어진 거야.
왜 나를 시작해?
오, 오! 자식이? 나한테 날려고? 날려고? 니 소리? 야, 넌 왜 나냐? 어? 플라이잖아, 너.
아! 아!
너무 줄!
어디지?
됐어, 또
아, 전 안 보여요.
승리! 자, 그럼 저 이제 캡틴 아메리카 하겠습니다. 님 뭐 할 거임?
저는 아무거나
내가 골라줘?
나갔다가 들어올게요. 죄송해요.
그래.
안 보여서.
자, 여러분들 상당히 재밌죠?
전 아무거나. 전 아무거나가 나아요.
알았어.
털어도 돼요. 근데 털을 죽게 되는데. 이거 아빠 오신 거 아니야?
캡틴 아메리카 방패. 너 빨리 오세요, 우리. 빨리 오세요. 너 뭐 몰라. 너 내가 아이언맨 줄까?
아니면 아까 했잖아.
아, 이거 줄게.
뭐.
스파이더맨, 다른 스파이더맨.
아, 그거 블랙 스파이더맨?
어, 이렇게 좋잖아. 콜?
저
어디냐?
미안.
아니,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저 쓰레기 버림 가져가시.
야, 너, 아, 뭐해.
아, 죄송. 아, 진짜 나갔다가 들어오지. 안 보여요.
야, 너, 이 무기 그대로지, 아까 그 스파이더맨?
응. 다시 놓을게. 나 여기다가 스폰 해놓는다.
선생님, 여러분들 마지막 대결입니다. 마지막 대결.
여기다 스폰 해놓을게요.
아, 샌돔.
응. 좋았어. 상자. 자. 다크, 아, 이거 무기다.
니 아까 한 거 스파이더맨.
아, 아까 무기.
아, 나.